셋. 안녕하세요. 오투입니다. 오늘 날이 조금 더웠는데요. 오투랑 써니 데리고 어, 여기 잠수교에서부터 어, 동작대교 지나서 어, 이촌 거북선 나루터까지 걸어갔다 왔어요. 그랬더니 음, 써니는 지금 발목이 아픈지 아스팔트를 걸으니까, 세멘트 바닥이죠. 걸으니까 좀 발목이 아픈지 절, 쩔뚝쩔 절더라고요. 아직 애기니까 그렇고요. 셋! 오투는 지금 좀 더워서 물속에 좀 한번 넣었어요. 예, 잠수교 방향으로 한번 수영을 한번 시켜볼게요. 강이 지금 오늘 조금 음, 바람이 불어서 출렁출렁 거리고요. 어, 물이 좀 흘러서 좀 물살이 좀 세거든요. 물살 보시다시피 바다처럼 약 바다만큼은 아니지만 파도가 일렁거리듯이 물살이 셉니다. 아, 근데 이제 오투를 한번 수영 한번 시켜볼게요. 공이 지금 떠내려갑니다. 물살이 좀 세가지고요. 오투는 지금 물살을 잘 타면서 수영을 아주 잘합니다. 지금 바른 자세가 아니고 좀 약간 기울어진 형태로 수영을 하고 있는데 저, 저거는 물살을 타기 때문에 저렇고요. 예, 평상시와 좀 다르죠. 물살이 좀 있기 때문에요. 어. 나. 자, 날이 좀 더운데 예, 아주 시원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수영하는 것도 아주 시원하게 들어갑니다. 아주 시원하게 들어갑니다.
지금 물살이 좀 흘러갔고요. 공이 약간 밑으로 좀 파도 타듯이 흘러내려가고 있는데 잘 잡았고요. 지금 평상시와 다르게 약간 몸을 기울어지게 수영을 하거든요. 이제, 이제 몸이 지금 보시면 이제 사십오 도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저거는 이제 물살 타는 겁니다. 아주 본능적으로 타는 건데요. 아주 잘합니다. 저 음, 오투가요. 써니는 물에는 아직 못 들어가고요. 오투 오빠가 왜 들어가나 지금 궁금해 가지고 저렇게 지금 어, 마중을 갔고요. 예. 날이 더워서 햇빛에 있으면 좀 뜨거워요. 좀 뜨겁고 습, 습도가 많아서 후덥지근한데요. 어, 이렇게 오늘 휴일인데도 그렇게 에, 많은 분들이 나온 것 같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또 좀 비상시국이기도 하고요. 두나! 드야! 저 녀석이 말 안 듣고 지금 들어가네 다시. 자, 어, 많이 더웠을 거예요 지금. 어, 거북선 나루터까지 제가 걸어 어, 오늘 걸음 거리를 보니까 만보 정도 걸은 것 같아요. 어, 상당히 걸었는데 저도 좀 땀을 많이 흘렸고요. 이제 애들도 좀 에, 특히 이제 써니 같은 경우는 강아지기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다리를 절뚝절뚝 절뚝 절고 오더라고요. 오투는 이제 체력은 뭐 짱이기 때문에 에, 그런 일 없는데 이제 이렇게 와서 시원하게 좀 물속에 한번 오투 물속에 한번 넣습니다. 자, 한 번 더 수영 한번 시켜볼게요. 시원하게 다이빙합니다. 이제 공이 좀 어, 물살에 지금 흘러 내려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저거를 이제 오투가 잘 이제 잡으러 갑니다 지금. 예. 여기는 잠수교 바로 아래고요. 예. 수영이 평상시와 다르게 약간 몸을 틀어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저렇게 지금 에, 튼 걸 보실 거예요. 물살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은 저렇게 몸을 좀 틀어서 옆으로 틀어서 지금 수영을 하고 있네요. 참 신기한 녀석입니다. 아유 시원해. 아유 시원해.
이제 마리노이즈는 이제 기본 방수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투가 에, 거기가 다르게 한번 탈탈 털면은 이렇게, 에, 그렇게 그 푹 젖는 그런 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금방 또 말라요, 저기가. 에, 그래서 아주 그 오투가 수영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에, 형태를 띠는 그 체력도 좋고 어, 또 방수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겨울에도 들어가서 또 구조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! 이렇게 놔라는 명령에 공을 탁 놓게 되고요. 다시 가져와! 시원하게 다이빙 했고요. 이제 다리에서 저기 보시는 분이 신기해서 지나가다가, 어, 저분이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가 신기한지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네요. 이제, 어, 지금 공이 흘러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물살이 좀 있어갖고요. 써니는 궁금할 따름입니다, 지금. 자, 오늘은요, 날이 좀 더운데, 어, 덥다고 집에만 있을 수가 없어 가지고요. 이렇게 좀 나와서, 어, 더운 날씨지만 조금 움직여 봤습니다. 그래서 또 오늘 수영하는 모습 좀 잠깐 보여드렸고요. 자, 더운 날씨에, 에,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